실질임금이 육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정부 발표에 의하면 팔월 실질임금은 삼백삼십만 원으로 지난해 팔월보다 칠만 육천 원 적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올 이월을 제외하면 단 한 차례도 실질임금은 상승한 적이 없습니다. 그것도 이천이십삼 년 이월조차도 영 점 칠 퍼센트 조금 상승했고요. 전년도 동월의 급격한 실질임금 하락에 의한 기저효과입니다. 이 기저효과는 아까 내내 우리 홍성국 의원님께서 설명해 주셨으니까 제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최장기간 실질임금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연, 이렇게 그 계속 하락하는 것은 이천십일 년 고용노동부 조사 이래 최악의 마이너스 기록입니다. 역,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최악의 기록입니다. 실질 임금 연속 하락은 저임금 노동자의 생활 수준을 저하시킵니다. 분배 지표 악화, 노동시장 이중구조 심화로 귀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외환경에 의한 고유가, 고물가를 감안하더라도 일하는 국민의 실질 임금 보장을 위해 정부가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평가는 피하기 어렵습니다. 고물가 영향으로 실질 임금은 지속적인 하락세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정부의 내년도 예산 어디에도 국민의 실질 임금 감소에 대한 생활비 경감 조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역대급 세수 부족 사태 등 경제 실패의 책임을 국민에게 떠넘기는 면피용 예산, 해외 순방 이후 늘어난 대통령 체면 칠회용 오디에이 예산만 가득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서울 마포구 한 카페에서 비상경제 민생회를 열고 재정을 더 늘리면 물가 때문에 서민들이 죽는다며 정부의 긴축재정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부의 재정 늘리는 게 인플레로 연결되는 것은 경제 규모가 아주 작은 개도국 같은 나라의 얘기지, 통상적으로 재정보다는 금융에 의해서 화폐 통화량이 인플레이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우리나라 경제 규모 이상, 대개 오이시디 국가에 들어간 나라들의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요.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 클린턴 정부 시절에 래리 서머스가 며칠 전에, 한 이틀 전에 말씀하신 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통스러운 지출 감축을 하기에, 하기 전에 우선 세금을 인상해서 세수를 먼저 확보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긴축 재정을 하려면, 그리고 재정의 건전성을 하려면 세수 그 감세보다는 세, 그 증세를 통해서 세수를 먼저 확보하고 필요한 구조조정 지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클린턴 정부 때 했던 방식입니다. 미국에서는 지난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했습니다. 정부의 이를 통해서 지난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약 팔백억 달러의 추가 세수를 확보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대기, 대기업의 증세가 주로 이루어졌는데 이, 이 확보된 세수를 통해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문제, 그리고 의료보장에 대한 어, 확대를, 의료보장을 확대하는 데 돈을 쓰, 쓰겠다는 것이 미국 정부의 어, 생각이고 미국 의회가 동의한 것입니다. 긴, 재정 건전성을 위한 정부의 노력을 존중합니다. 그러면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정부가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 지출만 줄여서는 그 고통은 고스란히 국민의 피해로 돌아갑니다. 경제를 잘 모르시면 좀 전문가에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